안녕하세요. 종갓집 며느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우젓 담가 놓은 거 가지고 액젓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김장하고 남은 새우젓이 있으면 액젓 한번 만들어 놓고 음식하는데 여기저기 사용하시면 정말 괜찮아요. 액젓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이 야채들을 건조를 해서 사용을 해야 돼요. 대파를 말릴 거니까 제가 듬성듬성 썰을게요. 이 마늘도 편으로 썰어 가지고 말려줄 거예요. 대파는 230g이고요. 마늘이 이게 지금 150g이에요. 생강 50g이에요. 생강도 편으로 썰어주세요. 양파 하나예요. 230g 정도 돼요. 한 대다가 다 널어줘요. 이렇게 건조기에 넣고 바싹 말린 후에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 바스락 소리가 날 정도로 이렇게 건조를 했고요. 이게 통북어예요. 지느러미를 깨끗하게 제거를 하고요. 이렇게 구워져요. 물 2.5리터 정도를 부어줘요. 그 그을림 같은 거를 씻어내줘야 돼요. 양파 넣어주고요. 생강 넣어주고요. 마늘 넣어줘요. 그리고 대파, 다시마 손바닥만한 거 한 3개 정도 넣어줘요. 표고버섯 말린 것도 한 줌 정도 넣어줘요. 야채들을 이렇게 말려서 끓이게 되면 온전하게 영양가를 다 끌어낼 수 있거든요. 생으로 되어 있는 걸 끓이는 거하고 말린 거를 끓이는 거의 차이는 많이 차이가 나요. 처음에 한 5분 정도는 세게 끓여도 돼요. 그 다음에 5분 지난 다음에는 은은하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우려내줘요. 다시마는 이제 어느 정도 끓여졌으니까 건질게요. 많이 끓었거든요. 이게 건져낼게요.
다 건진 후에 이제 새우젓을 넣어줄게요. 꿀병이 지금 1.5리터짜리예요. 여기에 집간장 200ml를 넣어줄게요. 그리고 청주 300ml. 집간장이 없으면 그냥 일반 소금, 천일염 소금으로 간을 해도 돼요. 처음에 이거 새우젓을 끓일 때 그릇을 아주 넉넉한 거를 준비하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훅 넘쳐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은은하게 달여주듯이 끓여줘야 돼요. 이제 한 20분 정도 끓였는데요. 이 정도 끓이면 된 것 같아요. 이제 불을 꺼줄게요. 식혀가지고 이제 걸러주면 돼요. 지금 새우젓을 짜줄 텐데요. 이렇게 장갑을, 안에 면장갑을 끼고 이렇게 장갑을 껴야 돼요. 안 그러면 뜨거워서 짤 수가 없으니까요. 여기에 부어줄게요. 어느 정도 식었으니까 걸러줄 텐데요. 이런 거름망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맑게 걸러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세 병이 나왔어요. 이거는 지금 껍질이 새우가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다 빠져나왔어요. 이렇게 해서 새우 액젓을 내려봤는데요. 이건 국이나 찌개 같은 거 끓일 때 넣으면 되게 괜찮아요. 그리고 김치 할 때 넣어도 되고요. 일반 이 새우젓보다 더 감칠맛이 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육수를 만들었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를 만들 때 소금을 넣든 아니면 집간장을 넣든 좀 짜다 싶어야만이 이렇게 실온에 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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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수 있거든요. 싱겁게 하면 이거 보관이 어려워요. 새우 액젓을 만들어 봤는데요.
한동안 잘 먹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혹시 새우젓이 김장을 하고 남거나 그러면 이렇게 액젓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